어, 지금 택배가 총 네 개? 네 개거든요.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헉? 어머, 두 개 주시는 거였어? 어, 나 한 개 주는 줄 알았는데? 이거는 빈포, 빈파스, 왜 이래? 빔파스토에서 협찬을 해주셨는데요. 폰 케이스인데 너무 예쁘죠? 음, 예쁘다. 오, 튼튼해요. 낭나 여기에 본인의 최애를 넣고 다니면 됩니다. 지금 끼고 다니는 케이스가 이건데 하, 엄청 더러워졌어요. 누리끼리 이걸 넣고 다니거든요. 콜라. 이런 거 이렇게 끼우고 다녀도 되고. 헐, 어울리는데? 셀카 비공구스로 뽑아놓은 거를 활용을 해봅니다. 와, 너무 예뻐. 완전 하이틴인데? 진짜 너무 예쁜디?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런 앨범 남는 것들 많잖아요. 이런 데서 잘라서 써도 유용할 것 같아요. 완전 딱이잖아요. 이렇게. 헉, 대박. 아니면 이런 비하인드 컷에서도 헉, 대박. 휴닝이는 다 잘 어울려. 범규를 잘라봤습니다. 대박. 너무 잘 어울려. 우정 케이스나 커플 케이스로도 좋을 것 같아요. 핑크, 블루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거는 예전에 협찬받았던 바인더 회사에서 갑자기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그냥 단순 선물. 와. 응? 어, 뭐야. 여기도 두 개? 이 바인더, 이 엽서 바인더 산 곳이거든요. 오, 양면이네요. 안 그래도 엽서 바인더 구매처 묻는 분들 진짜 많으신데 제가 고정 댓글에 앞으로는 항상 정보를 입력해 둘게요. 근데 저는 이 재질이 되게 튼튼하거든요. 요거는 요거보다는 얇은 것 같아요. 뭔가 재질이. 아, 이 크기가 아니구나. 이거보다는 좀 작은 크기였나 봐요. 난 똑같은 건 줄 알았어. 뭘 넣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이거는 미니포카 넣을 수 있는 거래요. 제가 또 미니포카를 가지고 있는 모아인 걸 어떻게 아시고 이거를 딱. 오, 괜찮니? 괜찮기는 뭐가 괜찮아. 거꾸로 넣었어요. 반대다. 에이. 자, 이제 드디어. 이것도 양면이고요. 근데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도 진짜 많은데 이게 계속 품절이더라고요. 미니 포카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오! 넉넉해서 딱 들어가요. 딱 맞는 건 아니고 널널하게 공간이 남습니다. Good! 일단 아직 적으니까 단면으로 넣어볼게요.
<laughs> 일단은 범규만 이렇게 넣어봤어요. 가지고 있는 게 적어서. 오호. 괜찮네요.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위버스 데코 키트가 왔습니다. 어우. 이번에 랜덤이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 아주 좀 착해진, 그나마 이번에만 좀 괜찮은 하이브. 일단 이건 뭐냐면 그 음, 뭐시라? 왜 다 떨어져? 예판 특전일 거예요 아마. 어? 아니? 아, 놀래라. 진짜 용서 못할 뻔. 이번에도 역시 앞에는 유광, 뒤에는 무광이고요. 이번 데코키트가 생일 파티 컨셉이더라고요. 남특선데 셀카라 해도 믿을 것 같은 이 사진 실력들. 연준이, 수빈이, 범규. 아, 범규 이 머리 마음에 드는데 나만 그렇나? 태현이랑 새하얀 휴닝이. 네, 투바투가 저 빼고 생일 파티를 했네요. 이런, 이건 왜 주는 거야? 헐, 겁나 예뻐. 오, 저번이랑 다르니까 신기하다. 일단 이런 튼튼한 박스고요. 우와! 헐! 아, 나 생일인 것 같아. Happy birthday! 그리고 보면은 막내들만 입을 벌리고 있어요. 막내 위에 동생 범규도 입을 벌리고 있죠. 수빈이는 윙크. 우와, 생일 선물 받는 기분인데? 내 돈으로 산 생일 선물. 오, 우와, 어머머머. 잠시만. 일단은, 우와. 응? 뭔가 저번보다 많아진 건 기분 탓인가? 근데 저번보다 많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천 원이나 올랐는데? 이걸 다 빼야겠어. 일단 포카, 폴라, 몰라? 이것도 몰라? 진짜 데코 키트가 항상 제일 마음에 드는 굿즈인 것 같아요. 뭔가 차림새가 증명사진 같죠? 헐, 예뻐. 완전 대한민국 훈남의 정석 아닙니까? 범규 무슨 꽃미남 축구선수 같아. 연준이 너무 예뻐. 얼굴만 양아치상인 이 순둥이. 약간 연준이 이때 그거 같잖아요? 그때 그 혼자서 춤 나가가지고 그거 했을 때 뭔지 알죠? 아, 알, 알았어요. 태현이. 태현이 뭔가 이때 머리가 지금보다 덥수룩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광대에서 빛이 나요. 광채 태현. 휴닝이, 휴닝이 이거 완전 강아지 같다. 댕댕댕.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이것도 어김없이 나오는 멤버들이 그린 스티커들. 케이크. 아, 귀여워. 누가 그린 건지는 알, 어떻게 알지? 이거는 휴닝이 풍선. 생일하면 떠오르는 걸 그리라 했나 보다. 이건 범규인가? 이번에도 어김없이 폴라를 주시네요. 뒤에는 뭔가 재질은 되게 종이 같다. 수빈이 나 빼고 생일 파티 했어. 이 사진 필터는 진짜 폴라다. 헐, 너무 예뻐. 완전 인싸 아니야? 인싸 생일인 것 같은데? 저기 죄송한데 너무 미남이세요. 헉, 귀여워. 오, 넷플릭스 주인공 오늘 생일이래요. 이거는 연준, 수빈, 휴닝이. 너무 예뻐. 이것도 그렸나봐요. 이건 뭐야?
그리고 우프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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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만에 보는 조합입니까? 어? 태연이 드디어 본인을 고양이로 인정했나봐요. 이번엔 다람쥐가 아니라 고양이로 그렸네? 이거는 시그 찍었을 땐가봐요. 아닌가? 범규가 낀 형아즈와 막내 휴강즈. 귀여워. 아, 이 폴라 너무 예쁘다. 그냥 내가 괜히 생일인 것 같네. 이거는 셀카 다 주는 포카입니다. 너무 예뻐. 헉! 이거 진짜 예쁘다. 생각보다 진짜 예쁘네. 역시 투바투 포카는 뭐다 실물이 미쳤다. 태연이 이때 사진들이 유독 동글동글하게 나왔다. 휴닝이 포카 효자 아닙니까? 완전? 귀여워. 스탬프 스티커. 아, 내가 반프라서 그런 게 아니라 범규 진짜 이날 유독 예쁘네. 저번 데코키트처럼 또 스티커가 이렇게 있는데 수빈, 이제 멤버들이 그린 멤버들의 캐릭터. 이거 연준이. 연준이 근데 범규랑 휴닝이 이거 속눈썹 그린 거야? 뭐야? <laughs> 귀엽다. 이거는 범규. 어, 근데 범규가 태연이를 뭐로 그린 거죠? 수달이야? 고양이인가? 이거는 태연이. 봐봐, 태연이 지금 본인 고양이 가스라이팅 당했어요. 이제 인정했어. 그리고 이거는 휴닝이. 휴닝이는 아까부터 뭘 계속 그리는 거지? 귀엽네. 오! 멤버들. 우와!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솔직히 진짜 아무데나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번에도 어김없이 제공해주는 인생 네컷이 왔습니다. 수빈이, 연준이, 와 미쳤다. 범규, 태연이, 휴닝이. 와 너무 예쁜데? 이거 봐요. 너무 예뻐요. 아니 근데 연준이가 너무 인싸 영화 주인공 같아. 이것도 있어요. 진짜 예뻐. 이거 아까 그 조합이랑 우프즈 너무 예뻐. 자기들끼리 생일 파티 하면서 넷플릭스 하나 찍으셨는데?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렇게 생겼는데 헉, 우와! 편지지? 대박! 편지지 네 장에 편지 봉투 두 개. 모아들한테 편지 쓸 때 이런 거 붙여서 보내면 되겠다. Good! 이건 뭐죠? 아, 이것도 저번처럼 다이어리 같은 그런 걸 주는데 너무 예뻐. 이거 마지막인데 이건 뭘까요? 아, 우와! 이것도 편지 형식이에요. 이번에만 칭찬해드릴게요. 사실 저번에도 칭찬했어요. 이거 포토북이구나. 포토북을 완전 편지 모양으로 다 해놨어요. 와, 최연준 이런 거 왜 이렇게 잘 어울려? 너무 예뻐. 따봉 드립니다. 아, 너무 예쁜데? 오, 태연이 다리 짱 길다. 아, 귀여워. 아니, 현이 키 백팔십삼이나 되면서 완전 강아지같이 깡아지 깡아지. 이거 봐요. 수빈이가 너무 귀여워하고 있어요. 예뻐. 아주 good입니다. 어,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아우 무거워. 아, 아우 무거워. 마리끌레르.
어머, 뭐야. 표지는 한이로 했어요. 표지가 범규가 없더라고요. 한이. 진짜 두껍다. 이건 뭐야? 우리 범규가 어디 있을까요? 이 아가가 남자가 되어서 드디어 단독 화보를 찍었습니다. 아, 왜 이래. 아, 이거 너무 잘 나왔어. 여기 범규. 응? 나연언니? 범규를 찾았습니다. 잠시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범규야, 너무 잘 찍었다. 이거는 약간 소년소년? 여기는 진짜 그냥 남자입니다. 인간 샤넬 같아요. 범규 미모 구경하세요. 이렇게 소년미 넘치는 눈망울에도 남자의 미를 뿜을 수 있는 범규. 언제까지나 반바지가 잘 어울릴 남자. 밑에만 춥게 코디를 했네. 어우, 함부로 만져도 되는 용안입니까? 제가 손대도 되는 걸까요? 오, 이 노란 바지 머리. 아니, 이거 이렇게 함부로 손대도 되는 거 맞냐고. 손대도 돼? 범규야? 이, 이거, 이건 뭐예요? 오, 오, 허리 아픈가? 어? 미쳤어. 카디건과 팬츠, 벨트 모두 생로랑. 와, 범규야. 멋지다, 범규야. 거짓말 안 하고 코가 산이에요. 산. 코가 산이야. 코가 산이야. 속눈썹. 지금 얼굴 집중탐. 와, 너무 좋아. 전에 정리했었던 거 이어서 정리를 해볼까요? 안녕.